집중토론 오신환, 김유정 전 국회의원과 오늘 본회의를 비롯한 청문회 슈퍼위크 주간인 국회 상황, 현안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오후 본회의를 앞두고 뭐 폭풍전야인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원식 국회의장이 방송법과 관련해서 중재안을 내놨었는데 결과적으로 그것이 이제 수용되지 않으면서 방송법부터 순차적으로 통과시키겠다. 어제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오늘 오후에 방송사법을 이제 처리를 하는데 거기에 맞서서 이제 여당에서는 필리버스터로 이제 맞서고, 그러면 이제 스물네 시간 뒤에는 이제 종결권을 행사해서 그걸 또 막고, 그래서 하나 통과시키고, 이렇게 해서 아마 최소한 사박 오일 이상 필리버스터가 이어질 가능성이 현재 큰 그런 상황이고, 그다음에 해병대원 특검법, 그것도 이제 재의결에 이제 붙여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상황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요?
예, 여야가 뭐 이십이 대 국회 뭐 개원 이래 계속 어, 극한 대치 국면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예. 예.
좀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일단 국회가 과거 합의의 정신들을 다 깨고 이제 뭐 과반 이상의 정당이 출연이 됐을 때 국회의장을 배출하고 그 이후에 국회의장만과 손만 잡으면 이제 국회를 마음대로 좌지우지하게 되는 저런 국회 운영이 이제 그런 전례를 남기게 되었고요.
예. 예.
또 향후에 그것을 계속 악순환적으로 반복되다 보면 그 민주당이 계속 일당을 하리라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럼 국회는 계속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고, 아, 그렇게 되면 결국 국민들께 피해가 갈 것이라고 봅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 본회의장에서도 뭐 김유정 의원님도 잘 아시겠지만 과거 의장이 원내 교섭단체들 간에 합의된 안건들을 상정하는 것이 보통적 관례였습니다. 근데 그것이 아, 이제 거의 뭐 빈번하게 의장이 민주당 쪽이 이 선호하는 법안들을 계속 폭주하면서 올리고 상정하고 또 그것을 표결에 강행하다 보니까 이제 뭐 거의 백팔십 석 거의 거대 야당이 원하는 쪽으로 국회가 모두 운영이 되게 되잖아요.
예. 예.
특히 이제 탄핵과 또 저런 뭐 특검, 뭐 민생에 대한 법안이 아닌 뭐 어찌 보면 한쪽 정당의 주장을 일방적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법안들로 어, 가득 차게 되기 때문에 어, 국민의힘의 입장에서는 뭐 달리 물리적으로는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필리버스터를 통해서 최대한 지연 작전을 쓸 수밖에 없는 그런 한계를 갖고 있지만 어쨌든 그 부당성을 국민들께 호소하고 알릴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상황에 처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예. 어, 안타까운 상황이 아닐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일단 뭐 이번 주말 뭐 다음 주까지 이어질 것 같죠?
예, 그래서 그 문화체육관광위 위원들 파리 올림픽 또 가지 말아라 <laughs> 지금 그렇게 해놓은 거 아닙니까?
아, 예.
예, 그런 상황이고 다 자리 지켜라라고 지금 그렇게 지력이 떨어졌다고 하는데 좀 많이 안타깝죠.
예.
왜냐하면 지난번에 이 방송 사법 관련해서는 국회의장이 기자회견 열어서 중재안도 마련을 했잖아요.
예.
이사 선임 중단하고 범국민 협의체 만들어서 조금 논의를 해봅시다. 저는 우원식 의장의 그런 중재안을 조금 수용을 해서 논의를 좀 더 하면 굉장히 그게 좋은 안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예.
그런데 결국에는 여당이 그거 거부하고 했기 때문에 민주당으로서도 어쩔 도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대화 타협 통해서 접점을 찾는 것에 저도 찬성인데 또 상대가 있는 싸움이니까 국민의힘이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아, 이 정도는 또 해야지 얘기가 되겠구나라는 것으로 이해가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국민들이 다 관점이 다르시겠지만 의장 중재안을 단호히 거부해버리고 이렇게 가기 때문에 민주당으로서도 어쩔 수 없다.
예.
그리고 더군다나 국회의장이 중재안을 무시하고 국민의힘이 저렇게 나오기 때문에 상정하겠다라고 이제 결정을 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는 어, 결론이라고 생각하고, 뭐 필리버스터 우원식 의장 계속 사회 보시라 이러면서 주호영 부의장한테 사회도 보지 마세요. 거부하세요. 사회권. 뭐 그런 요청까지 했다고 하는데 그렇게까지 가는 게 맞는 건지 아마 국민들이 보시고 판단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제가 한 말씀만 드리면 이 방송법 관련해서 여야가 대타협을 이뤄내기 위해서는 일단 그 과거에 사실 민주당이 예, 집권당일 때 방송법을 처리할 수도 있었어요.
예. 예. 예.
어, 어제 뭐 노조위원장들 나와서 하는 말들을 들어봐도 근데 그런 것들은 전혀 과거에 없던 일처럼 하고 이제 정권이 바뀌었다고 해서 어, 공영방송의 지배구조를 변경하는 그런 어떤 방송 삼 법과 또 방통위의 경우도 결국에는 이 인 체제에 대한 의결권들이 과거 민주당 정권에서도 계속 늘 있어 왔던 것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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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대한 것들은 전혀 없던 일처럼 하고 지금 새롭게 무언가를 꼭 정의로운 일을 하는 것인 양 저렇게 민주당이 하는 것은 저는 옳지 않다.
예. 예.
다만 지금 이것이 각 정권 때마다 무한반복적으로 이렇게 방송을 장악하려고 하는 그런 정권의 의도가 네.
글쎄요. 예.
반영될 수밖에 없는 지금의 어떤, 어, 법률안 구조, 이것을 어떻게 좀 근본적으로 바꿀 것이냐, 이것은 좀 장기적인 과제를 놓고 머리를 맞대고 좀 해결할 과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방송법 자체에 대해서는 좀 나중에라도 차제 머리를 맞대고 좀 개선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하는 지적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정권 바뀔 때마다 이 악순환의 고리를 누가 먼저 끊느냐의 문제인데 문재인 정권 때 거부권 행사할 리 없는 이 법안에 대해서 처리하지 못했던 것은 굉장히 뼈아픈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그 뼈아프게 생각하는 걸 저처럼 원외에 있는 사람만 뼈아프게 느끼니까 이 문제가 풀리지 않는 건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다들 좀 반성하고 잘못됐다, 그때 했어야 됐다라는 어떤 어, 생각들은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뭐 명시적으로 막 이렇게 하지 않아도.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논의를 했으면 좋겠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죠.
예. 예.
이렇게 통과되고 나면은 또 거부권 행사하지 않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예. 자, 오늘 한동훈 국민의힘 신임 당대표가 첫 최고위를 주재했습니다. 그래서 금투세 폐지라든지 뭐 자강론 또 해병대 특검법과 관련해서 당론으로 이제 저지하기로 정했죠.
네.
그래서 오늘 아마 재의결에 붙여질 가능성이 큰데 아마 그거는 좀 부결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일단 국민의힘이 이렇게 이제 단일, 단일한 그런 어떤 당론으로 정했기 때문에. 그러나 이후에 이제 해병대원 특검법이 한동훈 대표가 내놓은 특검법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제삼자가 추천하는 그런 형태가 있고 거기에 대해서 일부 또 다른 친윤계 의원들은 아, 그거는 한동훈 대표 별도의 어떤 그런 특검법이 아니라 원내대표 뜻에 따라야 된다. 이렇게 해서 약간 좀 다른 목소리를 냈고 또 한동훈 대표가 당대표 되고 난 이후에도 김건희 여사에 대한 검찰 조사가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았다 이렇게 또 얘기들 했어요. 그래서 좀 분열 가능성이 좀 있는 게 아니냐 그런 목소리가 나오는 것 같아요. 어떻게 전망하시는지요?
네, 이제 한동훈호 체제가 불과 이제 출발한 지가 이틀 정도 됐는데요.
네.
아, 일단은 오늘 그 당론으로 해병대 특검법을 저지하겠다고 한 것은 민주당이 발의한 민주당 아, 제이 요구권에 의한 재표결 특검법입니다.
예. 예, 국회로 돌아온.
저것은 예, 한동훈 뭐 대표가 과거 경선 과정에서도 저거는 부당하고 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것을 단호히 얘기했고요.
예. 예.
다만 지금 제삼의 특검 법안들을 사실 민주당 안에서도 좀 분분한 입장이긴 한데, 아, 다만 당 대표라고 해도 민주적 절차들을 통해서 그 의견들을 모아가는 과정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의지가 퇴색된 것은 전혀 아니고, 다만 지금 굉장히 많은 원내의 세력들이 제삼의 특검 법안에조차도 지금 반대하고 있는 국민의힘의 내부 사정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최고위원회에 있는 최고위원들부터 그리고 그 이후에 원내 의원들까지 설득해 나가면서 아마 의지를 갖고 추진을 해 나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예. 네.
아, 다만 지금 내부에서 뭐, 어, 뭐 이렇게 벌써 뭐 반한이라고 하는 뭐 친윤 쪽에서 반발하고 어, 벌써 이게 무슨 갈등이 있는 것이냐 말씀하시는 것은 제가 그렇게 큰 우려를 표할 필요까지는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네. 아직은 그런 단계는 아니다. 예.
어, 그리고 김재원 최고나 김민전 최고가 발언한 부분들은 사실 당의 구조로 음. 봐서는 어쨌든 다 국민의힘의 원내 의원들이고 그리고 당대표가 갖는 권한에 대해서 너무 과소평가한 측면이 있다, 저는 이렇게 보여지고요.
예, 예.
당대표가 어, 어쨌든 당론을 정해가는 과정 속에서도 그 결국, 결국엔 당의 정책이나 모든 것들이 법안으로 이제 최종적으로 결과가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한동훈 당대표의 리더십을 통해서 어, 당의 모든 것들을 앞으로 잘 변화와 또 혁신에 대한 동력들을 삼아서 어, 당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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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병대원 특검법은 뭐 오늘 이제 재의결 절차 이후가 더 좀 어떤 구체적인 또 접점을 찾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그래서 이제 오늘 재의결 무기명 투표로 하게 될 텐데 그러면 부결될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네. 네.
아무래도. 그러니까 사실 김재섭 의원 같은 분도 어, 찬성하겠다고 했었는데 한동훈 대표가 내놓은 제삼자 특검법에 찬성하기 때문에 민주당 안에 지난번에 반대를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여덟 명 채우기가 더 어려워진 것 같아요, 사실상.
예.
네. 그래서 어, 만약에 부결 뭐 가능성이 높지만 되고 나면은 또 일단은 발의를 하는 게 맞겠죠. 국민의힘에서 한동훈, 소위 한동훈 안으로 발의를 해서 수정안이든 그 무엇이든 그, 그 다음 단계에서 논의를 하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예.
되자마자 그 하루도 안 돼가지고 친, 소위 친윤 최고위원들이 견제구를 막 날리던데 그게 이제 원외 대표의 서러움일 수도 있겠고, 그러나 그런 얘기는 저는 당생활 오래 해서도 처음 듣는 이야기예요.
예.
당대표 원내 일이니까 신경 쓰지 말아라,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아라는 이야기는 굉장히 잘못된 그런 메시지라고 생각하고요.
예. 예.
아마 그런 서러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라도 올 가을이건 내년 봄이건 재보궐선거 나오면 반드시 나가서 원내를 입성하는 게 아마 급선무일 것 같아요, 저는.
예. 예. 자, 어제 저녁에 대통령실에서, 어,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신임 당대표 비롯해 스물일곱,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스물일곱 분이 이제 삼겹살을 곁들인 만찬을 함께 했습니다.
네, 네.
어, 뭐 윤한 갈등 지난번에 뭐 그런 얘기 많았고, 총선 그리고 전당대회 거치면서, 어, 두 분 사이에 어떤 골이 많이 좀 패였다는 게 이제 일반적인 분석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제는 뭐 윤 대통령이 한 대표를 도와주라 이렇게 당부했고, 한 대표는 대통령을 중심으로 뭉치자 뭐 이렇게, 에, 말했다고 합니다. 좀 앙금이 좀 풀렸다고 봐야 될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뭐 기본적으로 이제 대통령실과의 당정 관계라고 하는 어, 그 부분이 어, 한동훈 대표가 얘기한 것처럼 결국엔 정치의 목표가 될 수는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자꾸 어, 우리 경선 과정에서도 그렇고 전대 과정에서도 자꾸 화두가 되는 것은 과거에 우리가 총선에서 민심의 회초리를 맞은 것은 결국에 일방적인 그 거수기 노릇을 했던 어, 집권당으로서의 정, 어, 제대로 된 비전이나 정책이나 대안들을 내지 못하고 용산이 시키는 대로 했던 것에 대한 민심의 심판이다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 대표가 이번 전당대회에서 어떻게 보면 어, 수직적 관계를 수평적 건강한 어떤 당정 관계를 만들어 가면서 할 소리는 하고 또 필요한 부분들은 협력해서 성공한 윤석열 정부를 만들겠다고 하는 것이 지극히 상식적이고 합리적이고 지당한 이야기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하지 못했던 우리 국민의힘의 그런 당의 모습을 앞으로는 그런 어, 합리적이고 건강한 모습으로 만들어 나가는데 어, 한동훈 대표가 그것을 일성으로 어, 자기 출마 기자회견에서 얘기 언급한 바와 같이 또 육십삼 퍼센트의 민심과 당심이 지지했던 그 한동훈 대표가 어, 그런 어떤 지지를 어, 힘입어서 저는 분명히 건강한 당정 관계를 만들 것이다 생각이 들고요.
네.
어제 사실은 대통령께서 낙선자를 포함한 전당대회에 이런 어떤 그 만찬 화합의 자리를 만든 것은 뭐 일, 한쪽에서는 또 그것을 약간 뭐 희화하거나 폄훼하는 측면도 있는데 저는 굉장히 <laughs> 일단 낙선자와 당선자를 같이 모아놓고 음.
너무 많이 모였다 뭐 이런 지적도 있는 것 같고요.
축하하는 자리냐 아니면 위로하는 자리냐 이렇게 또 민주당에서 좀 약간 그런 시각으로 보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히려 굉장히 치열했던 전당대회 이후에 대통령만이 할 수 있는 모두, 뭐 모두를 다 포용하면서 우리가 좀 앞으로 화합의 의지를 갖고 잘해보자라는 취지에서 그런 자리를 만든 것은 굉장히 뭐 감사할 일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뭐 앞으로 뭐 독대 자리도 뭐 만들 것이다 이런 뭐 일부 보도도 있던데 말이죠. 앞으로 당정 관계 순탄할까요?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대통령은 어쨌거나 일관성은 있어요.
네.
그 일관성이 이제 옳은 방향이냐의 문제는 있는 것 같은데, 어, 대통령 검찰총장 시절에는 추미애 장관에게 인사 패싱한 부분에 대해서 검찰총장 패싱하고 인사권도 없는 총장이 식물총장이다 이러면서 막 저항했잖아요. 그러다가 대통령이 되셨는데, 그러고 나서는 어, 싸웠던 거 다 잊어버리고 소통해야 된다. 한동훈 대표 외롭지 않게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정작 대통령은 그렇게 하셨나요? 이준석 대표, 김기현 대표 다 굉장히, 어, 여러 가지 뒤끝 있었던 그런 모습을 저희는 익히 봐왔기 때문에 그 말이 그대로 안 된다는 건 너무 잘 알고 있죠.
네.
얼마 전까지 바로 엊그제까지 의자가 날아다니고 그렇게 서로 날선 공방을 하다가 대통령이 삼겹살 먹자 모이세요 했다고 그게 그렇게 한순간에 풀릴 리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집단적으로 그렇게 모여서 일단 분위기는 그렇게 만들었을지 몰라도 정작 중요한 문제들은 이런 특검법, 김건희 여사 관련된 특검법 이런 문제들 아니겠습니까?
네.
민생 문제이고 그게 그렇게 쉽게 풀릴 리는 만무하다라는 점에서 어제 곧바로 친윤 최고위원들 견제구 들어오는 거 보십시오. 그러니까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한 것인데 그렇게 쉽게 풀리지는 않을 것이다 생각합니다.
네. 네, 앞으로 저 귀추가 주목되는 부분이고요. 지금 어, 오늘도 조금 저희가 좀 방송 시간이 조금 늦게 들어갔습니다만 이진숙 방통위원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어제 오늘 이틀 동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민주당은 이준석 후보자 이 년 편중 뭐 법카 의혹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지금 캐묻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국민의힘에서는 모욕주기가 아니냐 뭐 이렇게 이제 또 반발하는 그런 목소리도 나왔던 것 같습니다. 청문회 어떻게 어떤 부분을 많이 좀 눈여겨 보셨습니까?
음, 청문회가 뭐 늘 무용론에 논란이 된 지는 꽤 오래됐잖아요.
네.
근데 저는 여지, 여전히 이제 민주당 쪽에서는 답을 정해놓고 어, 어떻게 하면은 흠집내고 사퇴시킬까에 대한 집중을 하는 것 같고요.
네.
아, 뭐 몇몇 의원들의 경우는 어, 소위 이 후보자 가지고 있는 방통위원장으로서의 어떤 어, 공정성 그리고 자질이나 정책 역량 이런 것들에 좀 집중했던 측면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준석 의원의 경우는 그런 것들을 많이 준비해서 어, 질의하는 모습을 보고 역시 좀 다른 부분들을 좀 봤고요.
예. 예.
어, 다만 어, 과거 문재인 정부도 그랬지만 이 정부도 늘 이렇게 진영 대결로 가다 보니까 인사청문 보고서가 채택되는 경우가 거의 없는 일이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음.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보고서 채택 없이 그냥 임명을 강행하는 일이 계속 반복되고 있거든요.
예.
국민들 보기에는 썩 좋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인사청문회를 도대체 뭐로 하느냐라는 문제의식들을 많이 갖게 됩니다.
네.
뭐 지금 이진숙 어, 후보자의 경우도 뭐 제가 봐서는 어떤 논란이 있더라도 일단 임명은 강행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요.
예.
또 다만 뭐 저는 한편으로 보면 과거에 종군 기자로서의 모습이 국민들한테 많이 남겨져 있는데 그 이후에 굉장히 공백기가 있는 상태에서 지난 어, 어제 오늘의 청문회를 보니까 좀 새로운 측면들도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뭐 어떤 본인이 갖고 있었던 어떤 생각이나 사고들이 많이 변화됐던 부분들도 제가 좀 느낄 수 있었고요.
네.
또 특히 또 나름대로 저 방송에 대한 평생 방송인으로서 살아왔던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전문성도 일견 가지고 있는 측면들도 봤기 때문에 어, 모르겠습니다.
음. 네.
이게 뭐, 청, 뭐 청문 보고서가 채택이 안 될 것으로 저는 보여지는데 에, 그 이후에 방통위원장이 돼서 또 지금 계속 극한적으로 대립되고 있는 또다시 탄핵으로 가는 세 번째 방통위원장이 되면 굉장히 좀 불행한 어, 방통위가 되지 않을까 이런 또 우려를 갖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글쎄요. 예. 예. 김유정 의원께서는 어떤 부분이 좀 눈에 띄던가요?
뭐 기본적인 언론관이나 또 노조에 대한 어떤 혐오적인 그런 어떤 철학, 생각 이런 것들이 좀 심각한 문제로 보여졌고요.
언론관. 예. 네. 예.
특히 법카도 소위 너무 지저분하게 사용을 한 것 같아요. 이렇게 몇천 원짜리부터 본인은 만 원도 단돈 만 원도 사적으로 쓴 적 없다고 합니다만은 그리고 다 뭔가 그, 그 방송을 위해서, 회사를 위해서 뭐 영업 뭐 이런 차원에서 썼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천 원, 팔천 원, 구천 원 이런 것들을 그럼 그런 목적으로, 목적으로 사용했다는 것인지 국민들이 보시기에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예.
그런 거랄지. 그리고 뭐 자연인일 때 뭐 그런 생각이랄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나 십이 십이 사태나 이런 역사적인 어떤 그 사실에 대해서 본인의 이, 그 견해를 얘기를 못하는 그런 방통위원장이 어떻게 방송의 독립성, 공정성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일을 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근본적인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이고요.
예. 예. 예.
특히 법카 논란에서는 뭐 현장 검증도 가겠다고 하고 있으니까 대전으로 이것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앞서 뭐 이동관 방통위원장이나 김홍일 방통위원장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은 위원장 후보자를 만나는 중이다 이런 생각입니다.
예. 예. 탄핵 가능성이 좀 있다, 장착.
예, 뭐 이미 뭐, 예, 이미,
근데 그 앞서서 이상인 방통위원회 부위원장에 대한 탄핵 소추안도 올릴 것이다, 이런 일부 보도가 있더라고요.
예.
가능성 어떻게 보시나요?
그러니까 이인 체제였다가 지금 이제 혼자서 부위원장이 지금 거의 권한대행 형태로 하고 있는데 이미 그 엠비씨 방문진의 이사 선임 절차를 단독으로 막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권한대행으로서 위원장과 같은 역할이니까 소추가 가-, 탄핵 소추 가능하다 이렇게 민주당은 보고 있고 뭐 국민의힘은 아니다 이러고 있는데 일단 민주당으로서는 도리 없이 강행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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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후에 그것도 가능할 것 같다.
네, 네,
그러면 발의해서 이제 이십사 시간 뒤에
네. 부터 칠십이 시간 이내에 처리, 예, 예, 네.
칠십 시간 전에 또 처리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겠군요. 자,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